신발을 꼭 벗어놓고 들어가잖아.
네, 네.
물로 보이지 않고 다른 걸로 보이기 때문에 걸어 들어간다는 거야. 그 물에 사람이 빠져 죽으면 내 그 자리를 메꿔야 내가 승천을 한다는 거야.
네, 오늘도 무속인의 관점에서 보는 심야괴담의 리뷰를 진행합니다.
이제 뭐 익숙해졌어.
<laughs> 재생 버튼 눌러주세요.
응? 뭐야 이게?
검은 강입니다.
약간 영화 제목.
검은강도 있어? 원래 홍천강 유명하지.
아, 그래요?
해마다 물이 빠져가잖아.
음,
각시바위라는 건 뭔 전설이 있는 것 같다.
네. 아, 그래요?
옛날에 여기에 뭔가의 사연이 있기 때문에 각시바위라는 그 호칭이 붙지 않았을까?
네. 음, 네.
그러니까 강이라는 데는 부분 부분에 그 율돌목이라고 있어.
음, 네. 네, 네, 네.
물이 안에서 돌아나가는 데를 말하는 거야.
음, 네, 네, 네.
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볼 때는 평범한 이렇게 강같이 보이지만 물이 돌아서 나가는 데는 사람이 들어가면 쉽게 말하면 그 하수구 물 빨려 나가듯이 딸려 들어가는 거야.
음, 네. 아, 그러면 어떤 귀신의 영향이나 이런 건 없는 거예요?
꼭 귀신의 영향이 없다고는 못 봐.
네, 네.
옛날부터 이제 그 물에 사람이 빠져 죽으면 내 그 자리를 메꿔야 내가 승천을 한다는 거야.
그러면 자기가 승천하려고 다른 사람 데려가는 거예요?
그렇지. 그 자리를 메꿔야 내가 승천을 한다는 거야.
어,
귀신한테 홀렸구만.
음,
<laughs> 귀신이 있는 건 맞는데,
네.
거의 그런 자리에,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잖아.
아, 아, 그렇구나.
죽어야 승천을 하고,
그러니까 그런 자리에 사람이 죽어서 귀신이 되는 거구나.
그렇지. 계속 메꾸는 거지.
음,
왜냐면 그 각시바위 옆에서 펜션을 지었잖아.
네네네.
그 자체가 벌써 위험한 거지.
이제 영이 맑거나 한 번씩 이제 기가 약한 사람들한테 귀신이 보이는 거야.
음. 음.
사람의 형상을 해서 둔갑을 하는 거지.
음.
그리고 우리 또 여기 홍천강 유명하잖아.
네.
해마다 뭐 사람 안 죽는 강이 어딨어 우리 대한민국에.
음.
귀신도 보이는 사람한테만 보이지 뭐 다 보여.
음.
보이는 사람한테만 보이는 거지 다 보이는 게 아니야.
아. 선생님 너무 미동도 없으신 거 아니에요?
하도 보니까. 이 정도로 귀신을 보면 기절해.
진짜.
누구나 다. 순간 심장이 멎어버리는 거야.
음.
아들한테는 그렇게 가지 말라고 그러더니 물귀신밥이 됐어 그래.
음.
미쳤다 미쳤어. 뭐든지 엎친 데 겹치는 거야.
음. 음. 아니, 이렇게 그 귀신을 이렇게 홀리잖아요. 강에 들어오게끔. 그럴 때 좀 일반인들이 벗어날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없어요?
귀신한테 홀리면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정신을 차리는 방법밖에 없는데, 이제 옛날 말이 그래.
네. 네.
물에 빠져서 자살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귀신한테 진짜 홀려서 물에 빠져서 간 사람들은 신발을 꼭 벗어놓고 들어가잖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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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?
네.
그 신발을 벗어놓는 것은 내가 여기 빠졌다라는 걸 표적을 주려고 벗어놓은 게 아니고, 그 강이 물로 보이지 않고 다른 걸로 보이기 때문에 걸어 들어간다는 거야.
네. 네.
그게 내 혼이 아닌 남의 혼이 들어와서 느끼고 보고 가는 거잖아.
어머.
그러는 거지. 그걸 홀렸다고 하는 거지.
음. 그러면 이게 특별 성별만 가려서 죽이고 이런 게 있어요?
내가 볼 땐 특별 성별이라고 보기는 그렇고, 보편적으로 이제 강이나 이렇게 이제 피서를 가게 되면 남자들이 수영을 하고 물놀이를 많이 하지 여자들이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다고 보는데, 예를 들어서 뭐 어린아이가 빠지면 뭐 남자가 들어가거나 이렇게 되는 거지, 꼭 남자만 삼키는 강은 없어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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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. 음.
남녀가 어디가 있어. 들어가면 다 들어가는 거지.
음. 이게 수살귀가 되게 무섭다 그러잖아요. 물에 빠져 죽은 귀신들이.
그렇지. 일단 물에 빠져서 가신 분들은 일단 춥고 너무 떨어.
네.
항상 추워.
아.
귀신은 다 똑같아. 물에 빠져 죽은 귀신이나 불에 타 죽은 귀신이나, 어?
네.
옛날에 고문받아 죽은 귀신이나 뭐 다 똑같아.
아, 어떤 게 똑같다는 거예요?
무섭고 안 무섭고 차이가 없다라는 거지.
아, 근데 그 선생님만 안 무서운 거 아니에요?
우리는 이제 하도 접하니까
<laughs> 네.
사람이 무섭지 귀신이 무섭지 않지.
아, 그래요?
혼이니까.
어,
옛날 말 있잖아. 호랭이 굴 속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.
네.
어? 그런 말이 있듯이 귀신한테 홀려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얘기야.
음,
그러니까 항상 그 써 붙여 놓잖아.
네.
여기서는 수영하지 마십시오.
네, 네, 네.
위험합니다.
음,
그런 데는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데 말을 안 듣는 것들은 꼭 이런 일이 당하는 거야.
음.
아까 그 영진이 친구도 아빠가 가지 마라.
네. 네, 네, 네.
그러면 거기는 위험한 데니까 가면 안 되는구나.
음, 음, 음.
말을 들어야지. 왜 안 들어? 어?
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물귀신이 되는 거 아니야. 물귀신 밥이 된 거 아니야.
음, 음. 선생님, 마지막으로 귀신한테 홀리지 않기 위해서 뭐 좀 가지고 다니면 좋은 그런 게 있을까요?
뭘 가지고 다닌다 해서 안 올리는 건 아니고, 옛날에 이제 그런 얘기는 많이 하지.
<laughs> 네.
임금망자를 써서 몸에다 지니고 다니면 뭐 이렇게 뭐 귀신한테 안 올리고 나쁜 일이 발생을 안 한다.
네. 네. 어.
근데 중요한 건 어른 말을 들어야 되고, 어?
네. <laughs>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고.
어른 말을 들어야 되고, 눈에 보이는데, 금지가 써 있으면 들어가지 말고 규칙을 지키면 그런 재앙을 안 겪는다는 거지.
네. 네. 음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